안녕하세요. 리뷰블티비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해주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차종은 아, 셀토스야. 여러분들 기아자동차의 카렌스의 후속이다. 뭐 그동안 뭐 모터쇼나 이런 데서 컨셉 카로 어, 에스피 어? 시그니처로 이렇게 알려진 그 차종인데 이제 딱 셀토스라는 차명으로 어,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뭐 늦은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셀토스 한번 또 카탈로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메이징 컴팩트라고 해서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높이 뭐 이런 것까지, 뭐 고급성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한 번에 어, 사로잡을 수 있는 코나하고 뭐 일부분 뭐, 뭐 플랫폼이나 여러 가지들 공유하지만 티볼리를 이제 어, 꺾기 위해서 이제 나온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기준일 뿐이고 아주 하이 클래스 한 차원 높은 소형, 소형 에스유브이가 탄생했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누가 봐도 예쁘다 라는 생각을 어, 들 만큼 굉장히 아주 그냥 임팩트하고 샤프하면서 코나하고는 확실히 또 다른 어, 멋을 가지고 있죠. 외관적으로. 어, 외관적으로 이거 이렇게 지금 카탈로그상이나 우리 실제 차종에서 셀토스의 어느 정도 멋있는 그런 모습들을 어, 누리고 싶다 그러시면은 머니가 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대부분 셀토스가 어, 이렇게 뷔페식이야, 뷔페식. 어, 굉장히 많은 옵션들, 어? 이런 것들을 뭐 성능적인 것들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디자인적인 것들, 뭐, 어, 이런 옵션, 뭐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어, 여러 가지를 이렇게 골라서 소비자들이 선택을 해가지고 구매할 수밖에 없게끔 멋있는 외관 셀토스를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머니가 필요하다. 전반적으로 요즘에 이제 현대 기아차들이 어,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뭐 약간 뭐 이거 뭐 나올 때서부터 뭐 에스씨 사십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차들 좀 비슷한 차들 이보크처럼 어, 생긴 멋도 있다 뭐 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외관 가지고 이렇게 뭐 이야기들 많지만 깜찍하다고 얘기할 수가 없죠. 또 베뉴하고 같은 소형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거의 뭐 투싼급의 스포티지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어 나름대로의 좀 커다란 차체를 또 어, 가지고 있어. 소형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분류해야 될지, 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를 만큼 굉장히 외관적으로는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같아. 대부분 사람들도. 음? 뭐 이게 터프한 매력이라고 하는데 어, 자세히 보면 이게 호랑이 코 그릴, 어, 기아차의 전형적인 뭐 어떻게 얼핏 요것만 띄워놓고 보면은 케이 파이브하고 뭐 크게 이렇게 또 다른 그런 느낌은 없어요. 여기 이제 라이트라든가 뭐 깜빡이 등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 강인한 인상들을 좀 어, 섬세하게 이렇게 집어넣은 뭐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세련된 그런 멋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의 강점은 아무래도 보여지는 멋이나 이런 것들이 아, 젊은 층들이 굉장히 선호할 수밖에 없는, 일반 소비자들도 누가 봐도 어, 아, 이쁘다라는 생각이 끌리게끔 만들어진 그런 차인 것 같고요. 기존의 그 코나가 갖고 있는 그 눈 이렇게 찢어지고 이렇게, 어, 우리가 기존에 볼 수 있는 그런 자동차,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지만 그, 어, 데이라이트 같은 것들, 어, 주간, 어, 그런 것들이, 어, 조금 막 이렇게 위치라든가 그 램프, 어, 그런 것들이 히든 형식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어 가지고 사람들한테 조금, 어, 호불호가 이렇게 나뉜다 그러면 이 셀토스는 차량을, 차량이 갖고 있는 그 멋, 어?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익숙해져 있던 그 자동차라는 거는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것들을, 어, 어느 정도 잘 다듬어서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의, 어, 자동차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내가 여태까지 카탈로그 리뷰하면서 이렇게 텍스트로 많은 내용들을, 어, 이렇게 읽, 읽게 해놓은 거는, 어, 근래 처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 그래서 뭐 와이드 이제 십 점 이오 인치나 이제 자기네들 강조하는 것만 이제 좀 글씨를 좀 크게 했네. 그래서 이제, 어, 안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핸들, 이 핸들도 이제는 조금 기아에서, 어, 조금 이제, 음, 새로운 좀 이렇게 모양으로 좀 이렇게 바꿔줄 때가 온 것 같아. 요즘에 이제 기아차나 현대차나, 어, 비교할 수밖에 없지만, 어, 같은 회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다른 듯 같은 느낌이라고 내가 뭐 말씀드리지만, 어, 외부 디자인은 기아차가 훨씬 더 잘 뽑고, 어, 내부 디자인이나 마감 재질 뭐 이런 것들은 물론 기아차도 뭐 훌륭하지만, 어, 현대차가 훨씬 더 디자인은 더 잘 빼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예, 물론 뭐 사람들마다 취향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야 그거는. 여러분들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인포테인먼트를, 어, 이렇게, 어, 확인할 수 있다. 고속 충전 무선 시스템 당연히 달려 있고요. 이 공간 이 활용도, 어, 이렇게 뭐 접이를 폴딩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시트 배치나 이런 것들을, 어, 어느 정도 좀 자유롭게, 어, 그래서 공간 활용도라든가, 어, 적재 공간을 좀, 어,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어, 실내를 보여주고 있어. 티볼리 에어를 제외한, 어, 소형 에스유브이급에서는 뭐 이 정도면은 평균 이상의, 어, 적재 공간을 마련해 준 거죠 여러분들. 소형 에스유브이인지, 어, 진짜 기준이 모호해지게 만들게 이렇게 출시를 한 거예요. 공간의 현대, 뭐 기아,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하듯이 실내 공간 빼는 그 기술을, 어, 완전히 여기 집약체로 셀토스에다가 쏟아 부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운전석 못지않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배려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라이빙 개념의 변화, 어, 운전은 신경 쓰고 고된 일이었다, 뭐 이러면서 이제는 자동차 운전을, 자동차가 운전을 대신한다, 어, 믿고 맡겨라, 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어드밴스 드라이빙 해가지고 이제, 어, 연비서부터 뭐 여러 가지들, 어, 자세 흐트러지는 것들, 뭐 이런 것들 어, 드라이빙의, 어, 안정적인 자세 유지를 위해 어떤 상황에서도 뭐 연비 확보나, 어, 안전을 넘어 이제 기분 좋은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기술, 뭐 차로 이탈 보조라든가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같은 것들 해가지고 스마트한 셀토스의, 어, 드라이빙 감성을, 어, 느낄 수 있게 탑재하고 있다. 자, 후측방 충돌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뭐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후방 교차 충돌 보조, 뭐 알씨씨에이 뭐 이런 것들, 어, 다 이제 뭐 드라이브 와이즈에 이제 묶여 있는 건데 백십삼만 원 정도 추가하셔야지만, 어, 이 기능들을, 어, 경험하시고 적용할 수 있어. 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셀토스는 뭐라고? 뷔페, 뷔페 알지? 뷔페. 어? <laughs> 우리, 어? 식당 가면 뷔페식으로 먹잖아. 어, 옵션도 이렇게 뷔페식으로 다 고르셔야 돼. 음식 먹을 때 무슨 말인지 알아? 어, 옵션도 다 그런 식으로 고르셔야 돼. 자, 다다익선 모드 다 준비됐다. multi-link서부터, 어, traction 모드, 주행, 어, 드라이브, 어, traction이야. 그냥 뭐 스노우 모드하고 샌드 모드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여러분들. 그런 거 최적화해서 안정주행 뭐 이렇게 좀 험로 탈출이나 뭐 이런 것들, 어, 할 수 있는 그런 드라이빙 모드 설정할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traction 모드로, 어, 탑재하고 있다. 일단 디씨티로 해서 연비 효율, 내구성, 변속 마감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응답성 있는 연비 향상을 동시 구현해주는, 어, 스마트 스트림 칠 단 디씨티를 이렇게, 어, 적용했다는 거. 어, 셀토스는 완전히 깡통 타시면, 어, 어, 아주 그냥 차의 그 감성 이런 것들이 크게 이렇게 와닿지 않을 거예요. powertraining 보시면 감마 일 점 육 T 지디아이 엔진, 그 다음에 스마트 스트림 D 일 점 육 엔진 이렇게 해가지고, 어, 가솔린 엔진 타시면은 십이 점 칠, 어, 십이 점 칠 킬로미터야. 백칠십칠 토크, 어, 나오고요. 스마트 스트림 디젤 일 점 육 엔진 타시면은, 어, 복합연비, 어, 거의 뭐 십칠 점 육 정도 나오니까, 어, 뭐 잘만 타시면은 한 이십까지도 찍겠는데, 근데 이제 마력은 조금, 어, 백삼십육 마력 정도밖에는 이제 되질 않죠. 디젤까지 이렇게 가솔린까지, 어, 골라 탈 수 있는 또 그런, 어, powertraining 준비해주고 있다. 어, 같은 얼마 전에 나온 베뉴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확장성 있는 powertraining 제공해주고 있다는 거지. 이제는 뭐 거의 소형 에스유브이는 일 점 육 시대인 거지, 여러분들. 앞으로는 제가 얘기했잖아. 대부분 이제 이 점 영이나 이 점 오 이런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대부분 이제 작은 차들은 일 점 육을, 어, 가장 많이 사용할 거예요. 그게 이제 보편화 될 거고, 칼라나 이런 거는 뭐 베뉴만큼 뭐 투톤 컬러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루프까지도 색깔을 이렇게 좀 다변화 시킬 수 있게끔 다양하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칼라들 제공해주고 있고요. 조금 셀토스의 멋을 좀 강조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뭐 이게 휠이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셀토스 가격표인데 이렇게 막 살펴보시면은, 어? 트렌디가 가솔린 터보하고 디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천구백이십구만 원서부터 이렇게 시작된단 말이지. 어?
근데 실질적으로 어, 탈 이게 자세히 주요 기본 품목들 옵션들이나 이런 것들 탑재된 거 살펴보시면 하물며 직물 시트야, 직물 시트. 아무리 이제 가격대를 뭐, 어, 가성비를 추구하는 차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인조가죽 어느 정도는 넣어줘야 되거든. 요즘 차종들 예, 직물 시트 막 나중에 오래 타면은 여러분들 막 해지고 막 땀 냄새도 막 쩔고, 물론 요즘 직물 시트도 굉장히 좋아졌지만 소재가 어, 근데 그렇지가 않거든. 요즘 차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그런 옵션 뭐 이런 정책을 지금 셀토스에서는 아주 어쩔 수 없는가 봐. 얘네들도 음, 가격대를 천구백이십구만 원이면은 어, 거의 뭐 싼 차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와 진짜 이건 가성비로 깡통으로 탈 사람은 그냥 어, 타라는 얘기인 거야 여러분들. 스마트 뭐 이런 키 자체도 어, 상급 이상 이렇게 넘어가야지만 달아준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이제 계속 카탈로그 살펴보면서 말씀드리는 거야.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어, 뷔페식이라는 거야. 우리 뷔페 가가지고 내가 어? 고르고 싶은 것만 골라서 먹잖아. 어, 이 옵션도 그렇게 골라 먹으라는 식으로 아예 트렌디는 거의 안 팔린다는 거지. 이거는 진짜 뭐 업무용으로 막, 막 쓰는 사람들 아닌 이상은 이거 사, 사겠어요, 여러분들? 자가용이라든가 출퇴근용으로도 어느 정도 개인용 차량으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프레스티지급이나 노블레스급, 어? 어, 요런 거 탈라고 하면 프레스티지급을, 여기는 프레스티지급을 어, 완전히 이제 팔아먹기 위한 여기 뭐 선택이나 이런 것들도 어, 무조건 convenience는 이거 넣어야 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지 여러분들. 이 정도 타야지만 열쇠 키로 돌리지 않는다는 얘기야 여러분들. <laughs> 어, 제가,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껍데기도 여러분들 아까 진짜 이 카탈로그나, 어, 실제, 어, 이렇게 우리가 뭐 시승 차라든가 이렇게 보여지는 차들, 어, 그런 것처럼 셀토스의, 어, 완벽한 디자인 감성을 느끼고 싶으시면은, 어, 옵션으로 다 다르셔야 돼. 셀토스는. 이게 뭐 어차피 이 traction mode라는 게, 어, 뭐 이륜구동이든 사륜구동이든 뭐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뭐 효과라든가 이렇게 성능 뭐 이런 기능들이 뭐 이렇게 확확 이런 차에서 이렇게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렇게 체감적으로 딱 와닿는 그런 것들이. 어, 근데 이런 걸 뭐 굳이 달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신다 그러시면 이런 이런 경우에는 뭐 저기 사 더블유 적용 시에는 traction mode 미적용이라는 거는 뭐 이륜구동에서도 뭐 그다지 뭐 그렇게 그런 성능적으로 이렇게 더 월등하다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 <laughs> 구동이면 무조건 좋겠지 그러고 이렇게 다르, 다르시면 안 된다는 거야. 그거에 이제 차 파는 애들이 뭐 이렇게 리뷰하면서 얘기하잖아 여러분들한테. 어 뭐 돈 있으면 다세요 뭐 이러면서 여유 있으시면 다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 걔네들이야 뭐 지들이 안 사는 거고 나중에 중고차로 어, 팔아먹을 때 오히려 옵션 달아있는 차들이 많이 중고차로 들어오는 게 좋으니까 걔네들이야 뭐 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 돈이 나가는 건데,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차 구매할 때 카탈로그 딱 이제 계속 보다 보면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리뷰를 하다 보면 이게 딱 보시면 딱 답이 나와. 어우, 선택 품목을 너무 아주 그냥 어? 알차게 야무지게 막 집어넣어 놨구나. 그러면 얘네들이 옵션 장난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딱 보시면서 어, 딱 느껴지잖아. 이건 깡통 사지 말란 얘기거든. 이게 이제 쌍용차나 이런 데서 여러분들 어, 살펴보시면은 쌍용차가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 왜 쌍용차가 이런 식으로 돼 있냐면 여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나 이게 후륜 어, multi-link 서스펜션 이걸로 어, 바꿔야 된다는. 그래야지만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어, 백칠십칠만 원의 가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달아야 된다는 얘기. 씨티비에이라고 어, 물론 뭐 개성형 어, torsion beam을 갖다 끼워 놨으니까 뭐, 뭐 그렇게 나쁘진 않겠지만 이게 만족도나 이런 감성들을 뭐 이렇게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얘네들 디자인빨로 자신이 있으니까 어, 자기네들도 이제 쌍용차처럼 <laughs> 어, 한번 성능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을 어, 그런 것까지도 다 옵션으로 음, 해서 하지 않을 사람들은 그냥 아예 싸게 타고 다니고, 그를 어, 비싸게 해서라도 좀 셀토스의 감성을 극대화시켜서 타고 싶은 분들은 돈을 투자해라. 어, 근데 그 돈 다 투자하면 여러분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잘하면 저기 뭐야 투싼 이상, 스포티지, 뭐 산타페, 소렌토 뭐 여기까지도 가능해. 여러분 진짜 셀토스 어, 카탈로그 오랜만에 어, 책 본 느낌이야. 책 본. 아우 아주 그냥 텍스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아, 아주 시인성이 그다지 좋진 않네. 어, 여러 가지 좀 고급스럽고, 이 종이 재질도 좀 그래가지고, 어, 좀 잡지 보는 그런 느낌의, 어, 카탈로그였는데, 좀 이색적이고 또 사이즈도 좀 앙증맞게 또 이렇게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이렇게 좀 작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 책 한 권 읽은 그런 기분인데, 출시한 지 뭐 한 달 이제 가까이 가고 있는데, 뭐 벌써 어, 생산량이라든가, 어, 누적 판매, 어, 그 계약이나 뭐 이런 것들도, 어, 곧 뭐 만 대 가까이 지금 이제 팔천 대를 넘어서 만 대 가까이 지금 이제 판매하는 걸 봐서는 진짜, 어? 판매에 있어서는, 어, 기아차의, 어, 소형 SUV 요즘처럼 또 이렇게 불경기고 또 이런 저성장 시대에는 아주 그냥, 어, 괜찮은 차종, 그러면서도 이쁘면서, 어, 어느 정도 뭐 성능도, 어, 발휘해주는, 확실하게, 어, 뭐 임팩트 있게, 어, 싼 차로 셀토스 타고 싶으면, 어, 깡통으로 가고, 아니면, 어, 고급지게 셀토스 느끼고 싶으면 옵션 빵빵하게 돈, 어, 여유 있는 사람들, 어, 돈 집어넣고 구매해서 타, 타봐라. 어, 이제 그렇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성능적으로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차를 타고 싶으면 코나라든가 아니면은, 어, 베뉴 쪽에서, 어, 아쉬운 부분, 요 셀토스나 요 스토닉에서 기아차에 없는 부분들을 잘 또 이렇게 분할해 놓은 거죠. 기아 현대가. 어, 이게 또 한 지붕, 어, 팀플레이를 아주 잘하고 있는, 어, 그런 거야. 여러분들 소비자들가 어디로든, 어, 못 가게끔, 다른 차종을, 어, 넘어가지 못하게끔 현대 기아에서 딱 아주 그냥 타겟팅을 아주 제대로 해서 팀플레이로 전략적으로, 어, 만들어진 셀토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무튼 뭐 공간이라든가, 어, 준준형 SUV 투싼까지 넘어가지 않더라도, 어, 가성비 있는 정말 요즘 실용성 있는 그런 소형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 그러면 거기다가, 어, 외부 디자인까지도 굉장히, 어, 월등한 그런 멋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차종을 찾고 있다 라고 하면 한번 셀토스 한번, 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어, 기아자동차의 셀토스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와 가격표 한번, 어, 살펴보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해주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옵션카구나, 옵션카. 어, 옵션 아주 그냥 대잔치다, 대잔치. 와.